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7월 20일 목요일 아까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7장 1절부터 15절 말씀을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성전에 예배하러 들어가는 남유다 사람들에게 전하시는 말씀입니다. 종교, 정치 지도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돌아가자 라고 했던 예레미야의 그 외침은, 그 하나님의 마음은 쉽게 납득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2절에 보면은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성전 문 앞에 서서 여호와께 예배드리러 오는 유다 사람들에게 직접 말씀을 들려주라 라고 합니다. 어떤 내용입니까? 3절에 보면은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로 이곳에 살게 하리라, 이것입니다. 이 3절을 좀 더 풀어서 5절과 6절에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길과 행위를 참으로 바르게 하며 이웃 사이에 정의를 행하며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지 아니하며 무죄한 자의 피를 이곳에 흘리지 아니하며 다른 신의 뒤를 따라 화를 자초하지 아니하는 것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살면 5절 하반절과 7절 상반절에 나와 있듯이 이곳에 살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만약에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지 아니하면 14절 내가 실로에서 행함과 같이, 15절 하반절 표현처럼 내 앞에서 너희를 쫓아내리라 라고 무서운 심판을 있을 것이다 라고 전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할 부분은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무서운 심판의 메시지를 누구에게 전하라 라고 하시는가입니다. 누구입니까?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 성전으로 들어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에게 전해라 라고 합니다. 종교적인 열심이 가득한 사람들, 열심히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그들에게 돌이키라 라고 합니다. 정의와 긍휼을 베풀지 아니하면 내 앞에서 쫓아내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참 우리가 함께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할 부분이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이스라엘의 심판을 받는 이유는 그들이 예배를 안 드린다든지 혹은 백주대낮에 죄를 보란듯이 짓기 때문에 그들은 심판을 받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혹은 그들의 신앙 고백이 어떤 부분에 있어서 불완전하거나 이단적이거나 혹은 냉랭하기 때문에 심판받을 것이다 이렇게 미루어 짐작합니다. 그러나 그렇지가 않습니다. 12절에 보면은 저들에게도 위대한 신앙 고백이 있었음을 보게 됩니다. 보세요. 우리가 구원을 얻었나이다 라고 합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은 구원의 하나님이고 보호자입니다. 그들의 여전히 여호와의 신앙을 고백하고 있고 그 신앙 고백은 손색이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들은 십일조도 드렸고 구제 헌금도 드렸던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무엇 때문에 저들은 심판을 받았을까요? 3절과 5절에 있는 것 같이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지 않은 것 때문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백성이 있는 곳에 억압과 압제와 강탈이 가득하기 때문이다 라고 합니다. 개인의 경건에만 몰두하고 개인의 사리사욕에만 몰두하고 힘 있는 이들의 힘없는 자들을 억누르고 짓밟았기 때문이다라고 합니다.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기도해주고 헌금도 하면서 돌아서서 또 누군가를 억울하게 하고 압박하는 일, 압제하는 일을 행하였기 때문이다라고 합니다. 더 큰 문제는 무엇이냐라고 할 때 저들은 자신의 그 삶의 방식에 대해서 아무런 죄의식도 없고 고칠 생각도 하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자신의 그 삶의 방식이 옳다고 생각하고 예배를 드리고 토라를 묵상하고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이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11절에 보면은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이 너희 눈에는 도둑의 소굴로 보이느냐입니다. 예배 드리러 모이는 그 모습 마치 도둑의 소굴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나쁜 짓을 목적으로 모이는 도둑의 본거지와 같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셈입니다. 예배의 기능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누구신가가 드러나는 것이겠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왜 왔으며 하나님이 무엇을 좋아하시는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를 알아서 자신의 전 존재를 바쳐 하나님을 섬기기로 결단하고 섬겨드리는 것이 예배이고, 이런 신앙 고백이 이루어지는 것이 성전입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종교는 이방 종교, 가나안 족속이 드리는 그 종교와 다르죠. 가나안 족속의 종교는 자기의 소원과 욕망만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 종교를 섬기면서도 하나님의 뜻과 소원은 사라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고아와 과부를 돌아본 일에는 눈을 감은 채 자신의 사리사욕을 채우기 위해 신의 힘을 빌리는 수단으로 예배를 사용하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도둑의 소굴과 뭐가 다르냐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눈에는 예루살렘 성전은 더 이상 성전이 아니라 도둑의 소굴로 보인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들과 함께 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여호와의 성전이 하나님이 거하시는 집이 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뜻이 있고 소원이 있고 거룩함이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욕심과 탐욕이 들어온다면, 피와 눈물이 있다면 예루살렘 성전은 더 이상 여호와의 집이 될 것이 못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기심이 가득한 성전을 가리켜 여호와의 집이다 라고 설교를 해도 너희는 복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다, 너에게는 평강이 있다 이야기를 하고 외쳐도 그것은 거짓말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올바른 행실이 수반되지 않은 영성은 부족하거나 모자란 것이 아니라 틀린 것이다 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아무리 하나님을 사랑하고 열심을 낸다 해도 그 사랑이, 그 열심이 이웃을 사랑하고 채우는 것으로 나타나지 않는다면 그 신앙은 잘못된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13절 표현 보십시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제 너희가 그 모든 일을 행하였으며 내가 너희에게 말하되 새벽부터 부지런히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고 너희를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라고 합니다. 여기 새벽부터 부지런히 라고 하는 표현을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잘못하고 있으나 잘못인 줄 알지 못하고 있는 이스라엘을 향하여 그 백성들을 돌이키기 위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열심을 내셨는가. 하나님은 줄기차게 선지자들을 보내주셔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내 백성답게 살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도 않고 스스로 사죄를 선포하고 평화와 구원을 선포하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의 욕망을 부추기는 그곳, 그들이 굳게 붙잡고 있는 이 성전을 실로와 같게 하시겠다라고 하십니다. 12절에 보면은 너희는 내가 처음으로 내 이름을 둔 처소 실로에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이 악에 대하여 내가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보라.
실로에 가서 내가 어떻게 행하는지를 보라 라는 것입니다. 실로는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께서 블레셋과 전쟁에서 이스라엘에게 패배를 안겨주신 곳입니다. 더 정확하게 표현하면 하나님 스스로 능욕과 치욕의 자리, 다곤의 신당에 포로로 잡혀가서 그 수치를 감내하면서까지 언약궤를 내어주시면서까지 이스라엘에게 패배를 안겨주셨던 곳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왜 그렇게 하셨다라고 합니까? 성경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고치시려고 그렇게 하셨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이 수단으로 전락하는 것을 거부하시는 분이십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부릴 수 있다, 조종할 수 있다 생각할 때 그것을 거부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실로에 가서 그것을 확인해라 이겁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예루살렘을 심판을 말씀하시는 이유도 동일하다라고 합니다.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뜻과 소원대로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지 않으면 14절 내가 실로의 행함같이 너희 앞에서 내 앞에서 너희를 쫓아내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남유다 사람의 신앙의 모습을 책망하는 것을 우리는 듣게 됩니다. 남유다 사람들에게 전해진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다 할지라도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바른 삶이 아니면 그 신앙은 꽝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과연 이 말씀은 그들에게만 해당되는 말씀일까요? 오고 오는 모든 세대에게 주는 메시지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과연 잘 살고 있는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는 그 고백이 이웃 사랑까지 연결되는지 말씀을 비추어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고 돌이키는 시간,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잘 살아내는 그런 결단 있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참 신자의 모습인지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예배를 드리며 그것으로 나의 신앙을 확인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 기뻐하신 뜻을 온전히 이루어드리며 그렇게 희생하고 하나님의 밀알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신 뜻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 마음에 새기고 삶의 자리에서 잘 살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붙잡고 승리하십시오.